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드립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찬송가 484장입니다.
내 맘에 주여 소망되소서. 주 없이 헛되어라. 밤에나 낮에나 주님 생각 잘 때나 깰 때 함께 하소서. 지혜의 주여 말씀으로서 언제나 내 안에 계십소서. 주는 내 아버지 나는 아들 주 안에 내가 늘 함께하네.
세상의 영광 나 안 보여도 언제나 주님은 나의 기호, 주님만 내 맘에 계시오리. 영원한 주님 참 귀하시오라. 영원한 주님 내 승리의 주, 하늘의 기쁨을 주옵소서. 어떠한 고난이 닥쳐와도 만유의 주여 소망 되소서. 아멘.
오늘도 우리 같이 엎드리며 기도합시다. 자비하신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또한 날 주신 은혜를 감사합니다. 하시고 오늘도 주님 앞에 엎드려 기도하며 하루를 시작하게 하신 하나님 영광 받아 주옵소서. 날마다 감사하는 감사가 우리의 인생 가운데, 생각 가운데, 마음 가운데 있게 하시고, 하나님 오늘도 연약한 저희들에게 친히 말씀하여 주옵소서. 연약한 저희들에게 친히 하나님이여 가르치시고 깨닫게 하시고 또한 나를 살기에 부족함이 없도록 주님 받아 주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긍휼히 여겨 주옵소서. 하나님 우리를 불쌍히 여기시고 우리 가운데 하나님의 신실한 일들과 선하신 계획들을 주님 주옵소서. 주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또한 날 우리에게 허락하신 하나님의 은혜를 감사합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주님 받아 주시옵소서. 이 모든 일들 가운데 하나님의 크신 일들을 더하시고 자비하신 아버지 하나님의 모든 것들 위해 주님 다하여 주시기를 소원합니다. 주님 영광 받아 주옵소서. 주 예수 그리스도 거룩하신 이름들을 붙들고 주님 앞에 나아가 아버지 하나님의 신실한 일들과 선하신 계획들 앞에서 주님 펼치시기를 소원합니다. 주님 받아 주시옵소서. 오 주여 영광 받아 주옵소서. 오 주님.
온전히 받아주시고 주께서 모든 것들을 온전히 책임져 주옵소서. 오 주님, 긍휼히 여겨 주옵소서. 우리를 하나님의 온전히 긍휼히 여겨 주옵소서. 주여, 주의 신실한 일들과 선하신 능력들을 주님 온전히 베풀어 주시고 우리 하나님께서 이 모든 것들을 책임져 주옵소서. 감사를 드립니다. 영광 받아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거룩하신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니다. 오늘 이 아침에 우리가 같이 함께 봉독하실 하나님 말씀은 에베소서 2장의 말씀입니다. 신약성경 310페이지입니다. 에베소서 2장 우리 함께 봉독합니다. 그는 허물과 죄로 죽었던 우리를 살리셨도다. 그때 너희는 그 가운데서 행하여 이 세상 풍조를 따르는 공중의 권세 잡은 자를 따랐으니 곧 지금 불순종의 아들들 가운데서 역사하는 영이라. 전에는 우리도 다 그 가운데에서 우리 육체의 욕심을 따라 지내며 육체와 마음에 원하는 것을 하여 다른 이들과 같이 본질상 진노의 자녀이었더니 긍휼이 풍성하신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신 그 사랑을 인하여 허물로 죽은 우리를 그리스도와 함께 살리셨고 너희는 은혜로 구원을 받은 것이라. 또 함께 일으키사 그리스도 안에서 함께 하늘에 앉히시니 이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우리에게 자비하심으로써 그 은혜의 지극히 풍성함을 오는 여러 세대에 나타내려 하심이라. 너희는 이 은혜에 의하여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았으니 이것은 너희에게서 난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선물이라. 행위에서 난 것이 아니니 이는 누구든지 자랑하지 못하게 함이라. 우리는 그가 만드신 바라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선한 일을 위하여 지으심을 받은 자니 이 일은 하나님이 전에 예비하사 우리로 그 가운데서 행하게 하려 하심이니라. 그러므로 생각하라. 너희는 그때 육체로는 이방인이요 손으로 육체에 행한 할례를 받은 무리라 칭하는 자들로부터 할례를 받지 않은 무리라 칭함을 받는 자들이라. 그때에 너희는 그리스도 밖에 있었고 이스라엘 나라 밖의 사람이라 약속의 언약들에 대하여는 외인이요 세상에서 소망이 없고 하나님도 없는 자이더니 이제는 전에 멀리 있던 너희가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그리스도의 피로 가까워졌느니라. 그는 우리의 화평이신지라. 둘로 하나를 만드사 육체의 만드사 원수된 것 곧 중간에 막힌 담을 자기 육체로 하시고 법조문으로 된 계명의 율법을 폐하셨으니 이는 이 둘로 자기 안에서 한 새 사람을 지어 화평하게 하시고 또 십자가로 이 둘을 한 몸으로 하나님과 화목하게 하려 하심이라. 원수된 것을 십자가로 소멸하시고 또 오셔서 문대에 있는 너희에게 평안을 전하시고 가까운 데 있는 자들에게 평안을 전하셨으니 이는 그로 말미암아 우리 둘이 한 성령 안에서 아버지께 나아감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그러므로 이제부터 너희는 외인도 아니요 나그네도 아니요 오직 성도들과 동일한 시민이요 하나님의 권속이라. 너희는 사도들과 선지자들의 터 위에 세우심을 입은 자라. 그리스도 예수께서 친히 모퉁이돌이 되셨느니라. 그의 안에서 건물마다 서로 연결하여 주 안에서 성전이 되어가고 너희도 성령 안에서 하나님이 거하실 처소가 되기 위하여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함께 지어져 가느니라. 아멘. 하나님의 은혜가 충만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도 참으로 복되고 은혜로운 또 한 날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께 감사와 영광을 돌립니다. 저와 여러분들의 하루가 참으로 믿음의 하루요, 은혜의 하루요, 감사의 하루요, 또 기쁨의 하루요, 평강의 하루가 되시기를 우리 주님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가 에베소 2장에 오늘 또 말씀을 읽으면서 너희가 전에는 본질상 진노의 자녀이었더니 이제 은혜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은 자로 우리가 그리스도와 함께 죽었다가 다시 살아난 거듭난 자로서 하나님의 은혜로 믿음으로 구원받은 자, 하나님의 권속이요 하나님의 성도요 하나님의 사람들이라. 여러분, 십자가의 은혜는 화목케 하는 은혜예요. 예수 그리스도로 살아가는 크리스찬들의 삶은 어디를 가든지 화평케 하는 자가 되어야 돼요. 어딜 가든지 분란을 만들고 어딜 가든지 분열을 만들고 어디를 가든지 사람들에게 안 좋은 인상들을 준다는 것은 참 문제죠. 교회 공동체가 너무 세속화되어 있다는 말은 우리 각 개인들이 갖고 있는 성경적이고 신앙적이고 믿음으로 살아가는 삶이 무엇인지 매 순간마다 분별하지 못해서 벌어지는 일들이에요. 안타깝게도 교회가 너무 세속적이에요. 세속적이라는 말은 세상적인 기준과 판단과 가치관으로 신앙생활을 한다는 거예요. 어쩔 수 없죠. 우리가 배운 학문이라든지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삶의 자리가 세상이니까 당연하다고 얘기할지 모르겠어요. 그러나 여러분, 분별의 영을 달라고 기도하자고 그랬죠.
우리에게 분별케 해달라고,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 하나님의 온전하신 역사가 무엇인지, 하나님의 바람이 무엇인지 분별치 못하면 이 세대가 악하여 우리를 넘어뜨리고 유혹해서 우리가 믿는 믿음이 진짜인 줄 안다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다시 한번 우리가 한 번 더 기억해 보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우리의 믿음 생활이 세상적이고 세속적이고 정욕적이고, 오늘 성경에 보면 세상의 풍조를 따르고 공중의 권세를 잡은 자를 따랐으니, 이게 세상의 풍조를 따르고 공중의 권세를 잡은 자를 따랐으니, 여러분 지금 오늘날 우리들이 지금 살고 있는 이 땅의 모든 공중의 권세 잡은 자의 세력은 악하게 흘러가요. 어쩔 수 없어요. 사람이 왜 자꾸 악을 행합니까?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지 않고 하나님을 기뻐하게 하지 않고 악한 길을 행합니까? 우리도 모르는 사이에 영적인 전쟁에서 지고 있기 때문인가 생각이 들어요. 그러나 성경은 우리에게 그것이 무엇을 따라가느냐에 따른 삶의 기준점이 분명한데 세상의 풍조를 따라간다는 거예요. 세상의 풍조. 여러분, 세상의 풍조를 따라가는 거 여러분 꼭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우리가 정말로 이 세상의 풍조를 따라간다는 것은 정말 분별해야 될 일들이에요. 다른 일들이 아니에요. 세상의 풍조를 따라간다는 것을 여러분 분별하셔야 돼요. 우리도 모르는 사이에 세상의 기준을 가지고 신앙생활이 잣대로 삼아요. 여러분, 세상의 학식과 학문과 세상의 학위가 믿음과 비례하진 않아요. 그런 일들을 반드시 여러분 겪습니다. 믿음과 비례하지 않아요. 믿음이 깊어진다는 말은 세상의 학문이 깊어졌다는 말은 아니에요. 영향은 받을 수 있고 학문이 깊고 넓은 것만큼 그만큼 하나님을 더욱더 자세히 살펴볼 수 있는 안목이 생겨야만 하는데 꼭 그렇지 않아요. 일반화의 오류라는 말을 가끔 쓰잖아요. 모두가 다 똑같이 뭐 공장에서 찍어내는 어떤 그런 제품처럼 그렇게 일반화시킬 수가 없을 때가 많아요. 우리가 특별한 우리들의 개개인들의 삶이 다 특별하지요. 다 다양하지요. 다 다르지요. 생각이 다르고 마음이 다르고 색깔이 다르고 스타일이 다르고 삶의 모습이 다르고 선택이 다르고, 그렇지만 공통적인 것들, 일반적인 것들 우리가 같이 또 만들어내는 이유는 공동체 생활을 하면서 우리가 우리에게 공통점을 찾아서 서로 동감하기 위해서예요.
공감하며 함께 마음을 나누기 위해서요. 그런데 그렇다고 완벽하게 하나가 될 수 있어요? 우리 힘으로는 될 수 없어요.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에게 믿음을 주시고, 그리스도께서 우리에게 깨닫는 영을 주시고, 그리스도께서 우리에게 우리 스스로를 포기할 수 있는, 우리 스스로가 깨어지고 또 깨어지고 그래서 정말로 세상에 대하여 죽은 자가 될 수밖에 없는, 나는 죽었다라고 그렇게 다 내려놓게 될 때에 비로소 주인 되신 주님께서 우리를 온전히 주관하고 다스릴 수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행위로 자랑할 거 행위로 믿는 것이 아니라 은혜로 믿는다. 자, 그런데 여기서 오류가 뭐예요? 이 말의 뜻은 행위 자체를 완전히 부인하자는 얘기예요? 뭐 그럴 수 없잖아요. 지금 우리가 행동하고 있는데요. 여러분이 지금 온라인 앞에서 예배를 드리고 있는 액션이 있단 말이에요. 노력이 있단 말이에요. 그 안에 여러분들의 삶의 행동이 담겨 있단 말이에요. 그러나 우리의 행위로 자랑할 것이 아니라, 여러분 열심히 하나님을 섬기는 열심은 좋은 일이나 그 열심이 있다는 것 때문에 교만하고 성경을 뭐 10독하고 20독하고 50독하고 그러면서 성경의 박박사를 따고 그랬다고 할지라도 교만하여서 모든 것을 한 번에 다 무너뜨리게 되는 것은 우리들의 인생 속에 겪는 바예요. 그래서 제가 세상의 학문과 믿음이 꼭 비례하는 것은 아니라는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한순간에 모든 게 무너져요. 믿음이 아주 강력하게 역사하여서 그를 통하여 놀라운 신비한 일들과 영적인 특별한 그런 기적들의 사건들이 벌어졌음에도 불구하고 넘어지고 무너져 한순간에 모든 게 깨어져 버려요. 그러니 어떻게 해야 됩니까? 날마다 날마다 제 십자가를 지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날마다 날마다 순간순간마다 그리스도와 함께 죽고 그리스도와 함께 살아나는 그런 하나님의 선하신 것으로 다시 지음받아서 하나님의 은혜 안에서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기를 바란다는 거예요. 예수 안에서 그리스도의 피로 우리가 화목하게 되고 하나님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화평케 하사 하나님과 원수되었던 그 자리에 막힌 담을 헐어주신 은혜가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 여러분, 우리 화평케 하는 자의 삶을 살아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또 한 가지는 화평케 하는 자뿐만 아니라 우리의 인생 속에 하늘의 평강이 가득하셔야 됩니다. 너희에게 평안을 전하고 먼 데 있는 자나 가까운 데 있는 자나 평안을 전하게 하셨으니.
여러분, 하나님은요, 하나님은 우리에게 하나님과 함께 살자고 그러신 거예요. 또 하나님은 우리에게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살라 하시는 거예요. 성령이 우리 안에 임하게 하여서 성령 안에서 하나님의 거할 거처로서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살아가라 하고 말씀하세요. 모퉁이 돌이 되신 예수님, 그리고 그 예수님을 중심으로 건물마다 서로 연결되어 주 안에서 성전이 되어 가고, 성전이 되어. 여러분, 우리의 모난 성품과 우리의 인생의 그런 악한 모든 것들이 완전하게 벗어지는 날은 하나님의 나라 앞에 서는 날일 것입니다. 그러나 그렇게 되기 위하여 오늘 하루 또 날마다 우리 주님의 능력을 힘입고 주님께서 도우시는 일들을 바라보며 한 걸음 더 나아가는 인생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허물로 죽었던 우리를 다시 살리시고 십자가의 은혜로 우리를 화목하게 하시고, 너희가 전에는 진노의 자녀였지만 본질상 불순종의 아들들 가운데 역사하는 영에 의하여 우리 육체의 욕심을 따라 육체와 마음이 그렇게 원하는 것을 따라 진노의 자녀로서 살았지만 이제는 그리스도의 은혜로 구원받은 자, 그리스도의 은혜에 의하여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받은 자, 하나님의 선물을 받은 자, 하나님 앞에 거듭나 새롭게 지어진 자. 전에는 그리스도 밖에 있었고, 전에는 외인이었고, 전에는 소망도 없고 하나님도 없는 자였으나 이제는 하나님이 우리 안에 있는 자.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과 화평을 이루고 사람과 사람 사이에 화평을 이루고 또 하나님의 크신 일들과 선하신 역사들 앞에서 화평을 이루어가는 바로 그 삶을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들의 삶의 모습이 되기를 바란다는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도 또 한 날 참으로 복되고 은혜로운 날을 허락하셨습니다. 오늘도 또 한 날 우리들에게 하나님의 사람으로 살라 하고 또 그런 기회를 주셨습니다. 그러니 오늘도 복음과 믿음으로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들의 복된 삶이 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그리스도의 거룩하신 보혈로 인하여 하나님과 가까이 걸어가는, 하나님과 가까운 삶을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들의 은혜가 있기를 바랍니다. 은혜 안에서 삽시다. 하나님의 능력 안에서 삽시다. 하나님이 우리를 붙들어 주셔서 이제는 우리를 외인이 아니라 바깥의 사람이 아니라 하나님과 함께 살아가는 하나님의 거룩한 성도, 하나님의 거룩한 하나님의 권속, 하나님의 시민, 하늘의 시민, 그렇게 우리를 불러주신 그곳에 평안의 능력이, 화평케 하는 능력이, 그리스도로 함께 동행하며 살아가는 거룩한 삶이 우리들에게 반드시 있어서 우리가 날마다 날마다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거룩한 하나님의 성전으로 지어져 가는 놀라운 은혜가 오늘도 저와 여러분들의 삶의 자리 속에 차고도 넘치시기를 우리 주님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비하신 아버지 하나님, 또 한 날 주신 은혜를 감사합니다. 지난밤에도 고난 육신을 쉬게 하셨습니다. 큰 폭풍이 몰아치고 지나간 밤에 맑은 날을 주신 하나님의 놀라운 자연 법칙이 우리 믿음 생활 속에서도 우리 인생 속에서도 펼쳐지는 것을 보게 됩니다. 주여, 어렵고 힘들고 괴롭고 절망스러운 날들이 지나고 영광의 날들이 올 것을 믿기에 또 끝까지 참고 끝까지 인내하며 나아갑니다. 자비하신 아버지 하나님, 연약한 저희들에게 친히 말씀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우리에게 하늘의 신령한 은혜와 축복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권세가, 하나님의 크신 역사가 우리 삶 속에서 차고도 넘치도록 허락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또 한 날 주셨사오니 하나님과 화목한 자가 되게 하시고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동행하며 살아가는 삶을 통해 우리의 만남이 화목을 이루고 우리의 만남을 통해 하나님의 영광이 드러나고 하나님의 큰 기쁨이 될 수 있는 또 한 날의 삶이 되게 하옵소서. 무엇보다도 인생의 수고가 헛되지 않게 하시고 무엇보다도 우리들이 땀 흘려 살아가는 삶의 목적이 허망한 것을 쌓지 않도록 주여 역사하여 주옵소서. 공부하는 사랑하는 자녀들에게 지혜를 주시고 또 거룩한 꿈을 꾸고 미래를 꿈꾸며 계획하는 모든 주의 백성들의 한 걸음 한 걸음 인생의 걸음들 속에 동행하여 주옵소서. 성령님 친히 앞서 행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거룩하신 뜻을 이루어 주시옵소서. 믿음을 주옵소서. 믿음을 더하여 주옵소서. 성령이여, 우리에게 기도의 영을 더하시고 찬송하게 하시고 하나님의 크신 능력에 힘입어 살아가는 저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와 영광을 주님께 올려드립니다. 생명 되신 예수 그리스도 거룩하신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아버지 감사합니다. 주님의 크신 역사, 선하신 능력들을 붙들고 나아갈 수 있게 하시는 감사합니다. 영광 받아 주시옵소서.